다이소 여행용품 추천 2탄입니다. 이번엔 짐 정리랑 위생템이에요. 첫 번째는 롤업형 압축팩. 이거 진짜 유용해요. 공기 빼면서 돌돌 말아 압축하면 캐리어 공간 확 줄어요. 해외여행 가면 캐리어 공간 압박 생기잖아요. 특히 여행 중 빨래한 옷들 넣어놓으면 공간 절약 가능해요. 두 번째는 여행용 저울. 해외여행 가면 수화물 무게 늘어나기 쉽잖아요. 캐리어 손잡이에 걸고 들기만 하면 무게 딱 재줘요. 50kg까지 가능해서 웬만한 캐리어 다 체크 가능. 무게 초과로 추가 요금 낼 일 없겠죠? 세 번째는 일회용 베개 커버. 아무리 호텔이라고 해도 베개 커버 찝찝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그냥 이 커버 씌우면 걱정 끝. 피부 예민한 분들 꼭 챙기세요. 마지막은 걸어쓰는 실리콘 용기. 폼클렌징, 샴푸, 로션 담기 좋아요. 열탕소독도 가능하고 말랑말랑해서 끝까지 짜서 쓰기 쉬워요. 무엇보다 고리가 있어서 욕실에 걸어두고 쓰기 편해서 여행 갈 때 최고예요. 이렇게 다이소에서 산 여행템들로 여행 준비를 해보았는데요. 여러분들은 해외여행 갈 때 꼭 챙기는 아이템 있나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다이소 여행용품 추천 2탄입니다. 이번엔 짐 정리랑 위생템이에요. 첫 번째는 롤업형 압축팩. 이거 진짜 유용해요. 공기 빼면서 돌돌 말아 압축하면 캐리어 공간 확 줄어요. 해외여행 가면 캐리어 공간 압박 생기잖아요. 특히 여행 중